허름한 옷차림으로 은행을 찾은 그는 말기 암 판정을 받은 상태였죠. 여섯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편안하게 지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의사의 말이 끝나자 조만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병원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그의 주름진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여든세 해를 살아온 인생, 이제 마침표를 찍을 시간이 왔다는 생각이 들었죠. 병원 복도를 천천히 걸으며 조만수는 지난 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허름한 작업복을 입고 부산, 인천, 서울의 건설 현장을 뛰어다니던 젊은 시절부터 자신의 건설 회사를 세우기까지의 여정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다. 집으로 돌아온 조만수는 오래된 서랍을 열었죠. 그 안에는 평생 모아온 재산 관련 서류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며 모은 재산은 사십억이 넘었지만 그중 열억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이미 여러 곳에 기부했어요. 남은 돈을 세 명의 자식에게 나눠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내를 일찍 보내고 혼자 아이들을 키웠지만 사업에 치중하느라 부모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생각에 항상 미안함이 컸죠. 마지막으로 이거라도 해주고 가야지. 조만수는 오래된 중절모와 낡은 점퍼를 걸치고 서랍에서 예금 통장 하나만 꺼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거래해온 은행에 가려고 집을 나섰어요. 버스를 타고 창밖을 바라보며 그는 생각했죠. 돈은 많이 벌었지만 정작 중요한 가족과의 시간은 놓쳐버린 자신의 인생이 새삼 허무하게 느껴졌습니다. 손에 쥔 통장을 바라보며 조만수는 중얼거렸어요. 자식들한테 직접 현금으로 건네주고 싶은데. 은행에 도착한 조만수는 오래된 양복 바지와 낡은 점퍼 차림으로 유리문을 밀고 들어섰습니다. 발걸음은 느렸지만 등은 여전히 꼿꼿했죠. 로비에 들어서자 보안요원의 날카로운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 며칠째 제대로 면도하지 못한 얼굴과 머리카락, 낡은 고무신은 고급스러운 은행 내부와는 어울리지 않았어요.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보안요원의 목소리는 공손했지만 그 안에는 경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조만수는 잠시 주머니를 뒤적이다 통장을 꺼냈어요. 돈 좀 찾으러 왔네. 보안요원은 그를 창구로 안내했지만 등 뒤에서 무언가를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죠. 창구에 앉아있던 젊은 여직원 박소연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스물아홉의 그녀는 은행 근무 이 년 차였어요. 항상 단정한 옷차림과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고객을 맞이하는 직원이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박소연의 목소리는 기계적이었어요. 조만수가 낡은 통장을 내밀자 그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통장을 받아들며 코끝을 찡그리는 것을 조만수는 놓치지 않았죠. 얼마를 찾으실 건가요? 천만 원 정도요. 현금으로 주세요.
박소연은 통장을 열어보더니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잔액은 겨우 백만 원 남짓이었어요. 그녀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쳤죠. 죄송합니다만 그렇게 큰 금액은 바로 인출이 어렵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해요. 조만수는 무언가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습니다. 박소연이 다시 말을 이었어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냄새가 좀 나네요. 다른 고객분들이 불편하실 수 있어서. 그 말에 조만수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오랜 세월 건설 현장에서 일한 거친 손을 내려다보았어요. 주름진 손등 위로 검은 때가 박혀 있었죠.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알겠소. 내일 다시 오겠소. 조만수는 천천히 일어나 통장을 받아들고 은행을 빠져나왔어요. 그의 뒷모습은 어쩐지 더 작아 보였습니다. 박소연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다음 고객을 불렀죠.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늘의 브이아이피 응대 지침과 고객 만족도 향상 프로젝트만이 가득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조만수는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오늘의 일을 곱씹으며 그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돈보다 사람을 믿고 살았는데 돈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더라. 다음 날 오전 열 시 정각, 조만수는 다시 같은 은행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낡았지만 깔끔하게 빳빳이 다림질한 정장을 입고 머리도 단정히 빗어 넘겼어요. 그러나 여전히 오래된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보안요원이 어제와 같은 경계 어린 눈빛으로 그를 맞이했죠. 어제 오셨던 분 아니십니까? 조만수는 묵묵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보안요원의 안내를 받아 창구로 향했어요. 어제와 똑같은 자리에 박소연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만수를 알아보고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가 진심이 아님을 조만수는 느낄 수 있었죠. 어제 오셨던 고객님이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조만수는 천천히 낡은 가죽 서류 가방을 열었어요. 그 안에서 먼지 묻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봉투 안에는 열억 상당의 잔고 증명서와 예금 통장이 들어있었죠. 그것을 박소연에게 내밀었습니다. 이거 한번 봐주시겠어? 박소연은 통장을 받아들고 잔액을 확인했어요. 그녀의 눈이 순간 커졌습니다. 모니터에 찍힌 숫자 앞에는 무려 열 개의 숫자가 있었죠. 그녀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이, 이건. 박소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주변의 직원들이 그들을 향해 시선을 돌렸습니다. 조만수는 담담하게 말했죠. 내가 돈 찾으러 온 게 아니요. 나 사람 확인하러 온 거요. 그 말에 박소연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어제의 자신의 태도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죠. 무언가 말하려는 순간 은행 지점장이 황급히 다가왔습니다. 조만수 고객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브이아이피룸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점장의 과장된 친절함에 조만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대우의 쓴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는 통장과 증명서를 다시 가방에 넣으며 말했죠. 괜찮소. 여기서 이야기하겠소. 지점장은 당황했지만 억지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조만수의 눈은 여전히 박소연을 향해 있었어요. 그녀의 얼굴에 땀이 맺혔습니다. 창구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죠. 어제 내가 냄새 난다고 했지? 오늘은 돈 냄새가 나니까 안 그러네. 조만수의 말에 박소연의 눈에서 눈물이 맺혔습니다. 부끄러움과 자괴감이 밀려왔어요. 지점장은 그녀를 날카롭게 쳐다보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박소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정말 신뢰를 범했어요. 조만수는 그녀의 사과에 대답하지 않고 통장을 내밀었어요. 현금으로 삼억 원을 찾고 싶소. 이건 내 자식들에게 줄 마지막 선물이니까. 지점장은 즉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즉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그는 박소연에게 날카로운 시선을 보냈어요. 당신이 직접 처리해. 박소연은 떨리는 손으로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은행 내부가 갑자기 분주해졌어요. 브이아이피 고객의 대형 현금 인출은 은행에서 중요한 일이었죠. 여러 직원들이 오가며 서류를 준비하고 금고에서 현금을 가져왔습니다. 조만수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어요. 어제와 오늘의 극명한 대조가 그의 마음을 씁쓸하게 만들었죠. 사람들의 태도가 너무나 쉽게 바뀌는 모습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돈이 사람보다 중요해진 세상이구먼. 박소연은 그의 중얼거림을 들었지만 대답하지 못했어요. 대신 조심스럽게 현금을 세고 봉투에 넣는 작업에 집중했습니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이렇게 큰 금액을 한 번에 찾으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박소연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조만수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어요. 난 시한부 선고를 받았소. 여섯 달밖에 남지 않았다네. 그 말에 박소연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조만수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에는 깊은 평온함과 함께 씁쓸함이 어려 있었죠. 자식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일이 이것밖에 없어서 그러오. 평생 일만 했지 정작 중요한 시간은 놓쳐버렸으니. 박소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지금까지 그저 귀찮은 노인네로만 생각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그가 살아온 인생과 그의 가치를 단 몇 초 만에 판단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죠. 여기 있습니다. 박소연은 깔끔하게 포장된 세 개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모두 세어봐 드릴까요? 조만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필요 없소. 내가 직접 확인할 테니. 그는 천천히 각 봉투를 열어 현금을 확인했어요. 천 원짜리 한 장까지 정확히 세어보았습니다. 박소연은 그의 손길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저 투박한 손이 얼마나 많은 삶의 무게를 견뎌왔을까. 정확하게 다 있네요. 조만수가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잠시 부드러워졌어요. 당신 이름이 뭐요? 박소연입니다. 박소연 씨, 사람은 돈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요. 그걸 잊지 말게. 조만수가 은행을 나서려는 순간 지점장이 황급히 다가왔습니다. 조만수 고객님, 저희가 준비한 차량으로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큰 금액을 소지하고 계시니 안전을 위해서요. 조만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소. 내 발로 걸어갈 테니. 지점장은 더 이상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깊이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어요. 언제든지 저희 은행을 찾아주십시오. 최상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조만수는 아무 말 없이 은행 밖으로 나갔습니다. 봄볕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거리로 나온 그는 은행 맞은편 공원 벤치에 앉았어요. 서류 가방 안에는 세 개의 봉투가 단정히 놓여 있었죠. 그는 천천히 공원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박소연은 창문 너머로 벤치에 앉아있는 조만수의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지점장은 그녀에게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제가 그분을 무시했습니다. 외모만 보고 판단했어요. 박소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점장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분은 우리 은행의 오래된 고객이시고 부동산 개발로 유명하신 분이야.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지. 박소연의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지점장의 꾸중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이 부끄러웠어요. 그녀는 손목시계를 확인했죠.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잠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박소연은 가방을 들고 은행을 나섰어요. 망설임 끝에 그녀는 공원 벤치로 향했습니다. 조만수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앉아 봄볕을 쬐고 있었죠. 그녀가 다가가자 조만수는 고개를 돌려 바라보았습니다. 괜찮으시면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려도 될까요? 박소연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조만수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깨나. 박소연은 벤치 한편에 조심스럽게 앉았어요. 잠시 두 사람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머리 위로는 벚꽃이 흩날리고 있었죠. 저, 정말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너무 실례를 했어요. 박소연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조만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았어요. 사과하러 온 건가? 네. 그리고 궁금한 것도 있어서요. 왜 그렇게 큰 돈을 갑자기 찾으시는지. 조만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피어난 미소가 따스했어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런지 더 절실하게 느끼게 되는구먼. 박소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어요. 내가 돈을 찾은 진짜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바뀌는가 보러 온 거요. 조만수가 차분히 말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바뀌는가. 박소연이 조만수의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그 말이 그녀의 마음 깊은 곳을 찔렀어요. 조만수는 서류 가방에서 작은 공책을 꺼냈습니다. 오래되어 누렇게 변한 공책이었죠. 이게 내 인생의 기록이요. 서른 살 때부터 써온 거요. 그가 공책을 펼치자 빽빽한 글씨로 채워진 페이지가 나타났어요. 날짜와 함께 기록된 일상과 거래 내역, 그리고 간간이 적힌 삶의 단상들이 보였습니다. 여기 보이나? 팔십 년대 부산 개발 때 난 그저 일용직 목수였소. 벽돌 나르고 시멘트 섞고 손에 굳은 살이 박히도록 일했지. 박소연은 조용히 공책을 바라보았어요. 그녀는 처음으로 조만수를 한 인간으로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늙은 고객이 아닌 긴 삶을 살아온 한 사람으로 말이죠. 그때는 아무도 날 쳐다보지도 않았소. 이십 대 후반의 젊은이가 공사장에서 흙먼지 뒤집어쓰고 일할 때 은행 직원들은 눈길조차 주지 않았지. 조만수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났어요. 그는 공책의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곳에는 첫 번째 땅을 구입했을 때의 기록이 적혀 있었죠. 하지만 난 기회를 봤소. 인천과 서울 외곽이 개발될 거란 걸 알았지. 그때 모은 돈으로 작은 땅을 샀소. 그게 시작이었소. 박소연은 점차 이야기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 앞에 앉은 노인은 이제 단순한 고객이 아니었어요. 삶의 지혜와 경험이 담긴 인생의 선배였습니다. 돈이 늘어날수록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졌소. 같은 얼굴, 같은 말투, 같은 사람인데. 조만수가 쓴 웃음을 지었어요. 재미있지 않소? 내가 바뀐 게 아니라 내 주머니 사정을 알게 된 사람들이 바뀌었다는 거. 박소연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어제의 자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주머니를 보지 말고 눈을 봐야 하는 거요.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게 중요하지. 조만수는 공책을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어요. 박소연 씨, 당신은 이 일을 왜 하고 있어? 갑작스런 질문에 박소연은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했어요. 안정적인 직장이라서. 그리고 처음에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사람들을 돕고 있다고 느끼나? 박소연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최근 몇 년간 그녀가 해온 일은 대부분 업무 매뉴얼에 따른 기계적인 응대였습니다.
고객 등급별 응대 지침에 따라 사람들을 분류하고 브이아이피에게는 미소를, 일반 고객에게는 형식적인 친절을 베풀었죠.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박소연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게 좋았는데 이제는 그저 고객 등급과 수익성만 보는 것 같아요. 조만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눈에는 이해의 빛이 어렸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변해가는 거지. 숫자가 사람을 대신하는 세상. 둘 사이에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바람이 살랑거리며 벚꽃 잎을 흩날렸습니다. 조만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죠. 내가 가장 후회하는 건 아내와 아이들에게 시간을 더 쓰지 못한 거요. 돈을 버느라 정작 중요한 순간들을 놓쳤지. 그의 목소리에 깊은 후회가 묻어났어요. 박소연은 그의 주름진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이 새겨진 그 얼굴에서 삶의 무게를 느낄 수 있었죠. 이제라도 자식들에게 다가가려고 하는데 너무 늦은 것 같소. 아버지로서 제대로 한 일이 없으니. 박소연은 조만수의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거칠고 굳은 살이 박힌 손이었어요. 그 손은 평생 일하며 가족을 위해 희생한 증거였죠. 당신도 젊으니까 명심하게. 돈은 도구일 뿐이야. 끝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걸. 조만수가 서류 가방을 다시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아까 인출한 세 개의 봉투 외에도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는 그 봉투를 꺼내 박소연에게 내밀었습니다. 이건 뭐죠? 박소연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열어보게. 조심스럽게 봉투를 연 박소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 안에는 현금 천만 원과 작은 쪽지가 들어 있었어요. 쪽지에는 정성스러운 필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누구도 누구를 함부로 판단하지 마시오. 나도 한때는 벽돌 날랐던 인간입니다. 이건 받을 수 없어요. 박소연이 당황해 말했습니다. 조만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뇌물이 아니라 장학금이요. 사람을 보는 법을 배우라고 주는 거요. 하지만 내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 중 하나요. 거절하지 말고 받아주게. 조만수의 진지한 눈빛에 박소연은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받아들었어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왜 저에게 이런 걸 주시는 거죠? 조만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당신이 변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당신 눈에서 아직 희망이 보이니까. 회색빛 하늘 아래 소박한 장례식장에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딱딱한 공기 속에서 조만수의 영정사진만이 따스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박소연은 맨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예상보다 일찍 찾아온 조만수의 별세 소식에 그녀는 할 말을 잃었죠. 아버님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방식대로 사셨습니다. 장례식에서 조만수의 큰아들이 추도사를 읽었어요. 평생 무뚝뚝하셨지만 마지막엔 저희 세 자식에게 각각 손편지와 함께. 그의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박소연은 두 달 전 벤치에서 만났던 그날의 기억을 떠올렸어요. 그때 조만수가 가지고 있던 세 개의 봉투가 바로 자식들을 위한 것이었구나 싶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갔어요. 박소연은 마지막까지 남아 조만수의 영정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카메라 앞에서도 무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던 그의 모습이 왠지 그리웠죠. 혹시 은행에서 오신 분인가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박소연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조만수의 큰아들이었어요. 네, 저는 조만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거래하셨던 은행의 직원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버지가 마지막에 은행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특히 젊은 여직원 한 명에 대해서요. 박소연의 가슴이 짓눌렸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셨나요? 희망을 봤다고 하셨어요. 요즘 세상에 드문 진정성이 있다고. 그 말에 박소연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조만수의 아들은 주머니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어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걸 당신에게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박소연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그 안에는 작은 쪽지 한 장이 들어있었어요. 조만수의 굵직한 필체로 쓰인 글이었습니다. 사람을 먼저 본다. 돈은 그 다음이다. 단 한 줄의 메시지였지만 박소연의 마음을 강하게 울렸어요. 그녀는 조만수의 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장례식장을 나섰습니다. 다음 날 은행으로 출근한 박소연은 자신의 책상에 그 쪽지를 조심스럽게 붙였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그 문장을 읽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한 달 후 허름한 옷차림의 노인이 그녀의 창구에 앉았어요. 다른 직원들이 불편한 표정을 지을 때 박소연은 따뜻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녀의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이제 그녀에게는 고객 등급이나 외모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사람으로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죠. 요즘 은행이 많이 달라졌네. 노인이 미소 지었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해주는구먼. 박소연은 자신의 책상 한쪽에 붙어있는 쪽지를 바라보았어요. 조만수의 마지막 메시지는 그녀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그녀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로 퍼져나가고 있었죠. 조만수님, 감사합니다. 박소연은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창밖으로 따스한 봄볕이 쏟아지고 있었어요.